530i 같은 경우에는 xDrive가 들어가죠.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륜 시스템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눈길, 빗길에서 좀 더 유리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까지는 이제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지만 xDrive 사륜 시스템은 코너링을 할 때 정말 빛을 발휘하는 그런 옵션입니다. 5 시리즈에 들어가는 이 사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후륜 쪽에 좀 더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드라이브 샤프트를 실제로 꺼내서 보면은 후륜 쪽이 좀 더 두꺼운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, 이런 후륜 구동을 베이스로 한 사륜 차들은 보통 oversteer 발생할 확률이 좀 높죠. 그래서 이제 oversteer가 발생할 것 같으면 이 사륜 시스템이 개입을 해서 구동 배분을 앞쪽으로 주면서 최대한 oversteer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 저번에 리뷰했던 520i M 스포츠랑 비교했을 때 코너링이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집니다. 앞쪽에도 구동 배분이 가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안정감이 확실히 있습니다.